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입니다. 네, 지금 저는 방금 오른쪽에 지금 산청 휴게소를 끼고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지금 11월 1일 월요일이죠. 네, 어김없이 저는 경상남도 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고요. 여기도 보니까 단풍들이 많이 이제 물들었습니다. 산천이 정말로 이제 울긋불긋 하면서 단풍 구경철은 맞긴 맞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는 아침에 이제 집에서 8시 30분에 나왔습니다. 네. 어김없이 이쪽 경상남도로 가기 때문에 밑에 지방 콜을 보는데 이제 그 경기도권에서도 밑에 지방 내려갈 때 이 단가가 옛날 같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마땅한 짐이 없어서 어제 유심히 지켜본 콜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제 진해 가는 건데 단가가 옛날 그 제가 몇 번 다녔던 그 절반 가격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야, 이걸 하면서 혼적으로 팔레트 하나가 나와 있더라고요. 아무리 그 혼적이어도 그렇지 거리가 이 정도 되는데 이렇게 단가가 절반으로 뚝 떨어져서 나온다 나 생각하고 안 잡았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그걸 제가 지켜본 지 한 두세 시간 지났는데도 여전히 안 나가고 있는 거예요. 다 알죠. 네. 그런데 이제 조금 있으니까는 이제 그게 혼적이 아니라 독차짐으로 해가지고 바뀌면서 단가가 예, 정상에는 못 미치지만은 그래도 팔레트 하나 치고는 어느 정도 가격이 나오길래 제가 이제 잡았습니다. 예. 물론 이제 그 충족된 가격은 아니었었는데 뭐냐면은 팔레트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하나 혼적을 하는 그러한 개념으로 잡았어요. 네. 자꾸 이제 제가 오다를 자세히 살펴봤더니 거기에 이제 뭐라고 써져 있냐면은 시간으로 봐서 8시 아침에 반에 실어서 거기 1시 40분에 도착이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내비로 다 찍어보고 했는데 시간이 딱 정확하게 1시간 터울이 있더라고요. 네. 그것은 제가 이제 중간에 이제 점심을 먹을 수 있는 그 시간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서는 이 콜을 내가 수행할 수 없겠다 싶어서 제가 한 20분 정도 지나서 주선사 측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사장님, 이 콜이 1시 40분 도착이라고 하니 제가 내비도 찍어보고 하니까 이게 정말 그 빠듯합니다. 아침에 8시 반에 실어도 실질적으로 출발하는 시간은 9시 정도 되는데 너무 빠듯해서 제가 수행하기가 어려우니 이 콜 좀 빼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 사장님이 시간은 좀 구애받지 말고 뒤로 좀 터울이 있으니까 여유를 좀 가져도 됩니다 라고 해서 사실 제가 그걸 수행을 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어제 저녁부터 이제 혼적짐을 찾았는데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결국은 아침에도 이제 야, 이렇게 하다가 이걸 싣고 한 팔레트 싣고 가겠구나 싶어가지고 이제 물건을 상차하러 가는데 거의 도착 지점에 도달했는데 음성에서 어디 가냐면은 바로 함양 가는 콜이 하나 뜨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이제 한 팔렛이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이제 키로수로는 보니까 키로당 500원꼴 정도 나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한 팔렛을 제가 잡았죠. 네. 그래서 첫 번째 진해 가는 것은 안성에서 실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성 대소면에서 실었습니다. 여러분들 사진에 본 것처럼 이렇게 혼적짐 두 팔에 싣고 지금 내려가고 있는 중이었고요. 그 다음에 함양은 방금 전에 제가 하역해주고 지금 진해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진해 도착 시간이 정확하게 지금 3시 2분을 가리키고 있네요. 네, 함양에 내려주는 콜도 12시 한 10분쯤에 와서 내려줄 수 있었는데 다들 그 점심 식사라고 식사하러 갔어요. 네, 그래서 사실 저도 그 시간을 틈타서 함양 그 읍내에 있는 데 갔어요. 네, 우거지 그 해장국을 한 그릇 먹고 한 50분쯤 갔더니 예, 바로 내려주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제 함양에 내렸던 물건이 아마 그 치약 박스였어요. 예, 치약 박스였는데 사실은 이제 그게 1.8m가 넘는 팔렛이었는데 그 위에 상자 몇 개를 이제 걷어내고 이제 싣게 됐었는데 여기까지 와서 막상 보니까는 그 wrapping이 위에 것이 제대로 안 됐었는가 몇 개가 이렇게 찌그러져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걸 이제 다시 내려가지고 정리 좀 해드리라고 한 20분 정도 좀 지체됐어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출발해서 약간 시간이 좀 지체되긴 했는데 뭐 그 지점에 진해에 도착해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이렇게 장거리를 준비하면서 혼적을 반드시 꼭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들이 되거든요. 그 이유는 뭐 간단하죠. 예, 단가 때문에 그러는데, 예, 이렇게 혼적짐이라고 내놓으면서도 시간을 빠듯하게 이렇게 오라는 그러한 주선사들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급한 것들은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은 참 장거리 하면서 시간을 정해놓으면은 운전하는 사람도 그 시간에 또 강박관념이 느껴져서 또 안전 운행하는 데 좀 문제가 되고 더군다나 그 단가가 낮은 상태에서 그 짐만 싣고 가기는 조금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은 뭐 만약에 이제 혼적을 하더라도 시간에 쫓겨서 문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제가 어제 이제 과감하게 또 혼적인데 시간을 정해놓은 거, 네, 바로 이제 내뱉으려고 했더니, 예, 주선사가 또 그렇게 큰 구애를 받지 않아도 된다라고 해서 오늘 이렇게 이제 경상남도 진해까지 최종 목적지까지 가게 됐습니다. 네, 언제나 우리가 그 화물 짐을 운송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가죠. 예, 단가이고 거기에 맞게끔 저희들이 이제 일을 수행하면 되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 여러 가지 방법적으로 이제 매출을 올리는 방법이 사실은 혼적뿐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혼적을 장거리에 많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사실은 거의 대다수 어느 정도 했던 분들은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타산이 안 맞습니다, 가격이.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노트북상에 엊그저께 어떤 분이 저에게 이제 한 달 매출액 순수이익이 어느 정도 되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셨더라고요. 네, 모든 분들이 그 매출에 대한 금액과 그 다음에 순수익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높죠. 네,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러한 공개를 하기는 제가 조금 애매합니다. 왜냐하면은 온전하게 제가 콜을 수행을 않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한 달 일을 하게 되면은 최소한 주말을 쉰다 하더라도 22일 이상은 근무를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10월 달 13일 근무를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매출을 낸 내용 가지고 또 순수이익 낸 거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은 자칫 좀 이제 여러 가지 문제의 소지도 있고 해서 공개를 안 해드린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다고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우리 그 양주의 김 사장님과 용인의 김 사장님, 이제 두 달치 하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네, 이분들을 내가 정확하게 이제 10월달 매출을 제가 여쭤봤어요. 예, 뭐 이것은 뭐 내 건이 아니기 때문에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이 보니까 22일 일을 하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정확하게 매출은 약 한 400 한 중반 정도 좀 넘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순수익은 여러분들 정확한 금액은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해요. 그렇기 때문에 순수익은 제가 얼핏 봐도 65%에서 70%, 네, 매출의 65%에서 70%가 순수익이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한 말로 이제 매출이 500이면은 5, 7이 35, 네, 350만 원이 순수익이다. 이 말씀입니다. 네, 네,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고요. 너무 다른 사람의 일한 거에 대해서 매출에 너무 깊이 알려고 하다 보면은 이렇게 비교가 돼서 또 굉장히 또 이렇게 조바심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한 20여일 정도 일을 하면은 매출은 제가 봐서 한 400 전후로, 또 많이 하신 분들은 사실은 400은 사실은 저리 가랍니다. 네, 제가 알고 있는 지인분은 400이 아니라 7, 800 제가 하는 걸로 또 내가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그 초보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한 2개월차 윙바디를 하고 계신 분의 기준을 삼아서 그 정도 하시고 계신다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그 일을 처음 안 해본 분들은 그보다 더 적은 매출을 분명히 기록하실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울러서 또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 하시는 분들이 카고로 또 해야 될 것이냐, 윙바디로 해야 될 것이냐, 이런 그 문제에 많이 봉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전번에 영상도 내가 말씀을 드렸는데, 다른 분들 영상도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문제의 모든 답은 본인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리 판단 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면은 절대로 후회가 없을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냥 경청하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결정은 본인이 해서 본인이 만족스럽게 일을 수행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꼭 참고하시고요. 장단점 잘 판단하셔서 원하는 차종을 선택하셔서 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뭐 두서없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장거리 지금 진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네, 언제나 우리가 뭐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겠습니까? 일하면서 또 우리가 조금 조금씩 모아가면은 또 경제적 자유를 또 누리는 그날들이 오겠죠. 네, 예, 언제나 여러분들 안전운행 하시고요. 또 날마다 날마다 좋은 날 만드시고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가내의 평안이 깃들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또 다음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